창세기 십오 장 일 절부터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이후에. 이후가 어, 무슨 이후라는 말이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보면은 뭐 이게 히브리어의 이유는 똘레로스인가 그럴 거예요. 제가 이제 히브리어 안 찾을게요. 이게 중요한 거는 이 이후라는 한국어 문맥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후라는 말은, 성경에서 이후라는 말은 앞에 있는 모든 내용을 포함해서 지금부터 그러나 지금부터란 뜻이에요. 앞에 있는 모든 내용. 앞에 있는 모든 내용이 뭐였죠? 창세기 십이 장에 이게 본토 친척 아비집. 그러니까 그 집의 가치관을 버려라. The, the house of idea. 그 집에, 그 집에 있는 the idea of house죠. The idea of house. 그 집에 있는 그 가치관, 본토에서 만들어진 가치관, 친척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가치관, 그 아비로서 만들어진 가치관을 버려라. 이게 이제 십이 장 일 절이에요. 그리고 그 집의 그 가치관은 근친상간이에요. 삼촌이 조카랑 결혼하고 뭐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도 자기 누이랑 <laughs> 결혼하고 근친상간이야. 그리고 이 집의 가치관은 제사장의 가치관이야. 근데 이 하나님을 숭배한, 여호와를 숭배하던 대제사장이 아니고 강 건너에서 우상을 숭배하던 그런 가치관이었어요. 그걸로 잘 먹고 잘 살았는데 그 이, 이 사르곤 집안이 망하면서 갈대아 우르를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람부터 떠난 게 아니라 데라가 아브라함과 롯을 데리고 떠날 정도로 이 뭔가 막 굉장한 망조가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란에 잠시 머무는 사이에 하란에 머물 때 아버지 데라는 돌아가시고 아브라함과 롯이 가나안 땅으로 내려오게 돼요. 근데 가나안 땅 내려올 때 재물과 사람들을 데리고 왔는데 그게 형편없이 깨져버려요. 정착을 할 수가 없어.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아니야. 지금으로 치면은 그 강남 좌파들, 강남 우파들, 돈 많은 사람들, 더 돈이 많아. 정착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겨우 천막 생활하다 천막 생활하다 네게브 사막까지 내려갔다가 그냥 그 사, 그 굶어 죽을 것 같으니까 애굽에 갔어요. 애굽에 갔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 바로가 사라이 집안이 왔다는 거야. 사라이. 사라이 공주가, 사르곤 집안의 공주가 왔다. 할렐루야 하고 자기 아내를 취할 때 생존을 위해서 자기 거를 버렸어요. 자, 생존을 위해서 버렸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뇌과학에서. 사람의 뇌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주업이 있고요. 사람의 뇌는 부업이 있습니다. 근데 모든 짐승은 주업만 행사를 해요. 주업. 이거 주업이 뭐예요? 뇌가 하는 주된 임무는 뭐냐면 주된 일은 생존이에요. 모든 짐승은 생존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뇌를 다 백 퍼센트 써요. 근데 인간은 특이하게 생존을 위해서 백 퍼센트 쓰는 사람들도 있고 부업, 뇌가 하는 부업이 있어요. 그 생존 후에서 백 퍼센트를 쓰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인간은 짐승하고 다르게 특이하게 뇌가 부업을 해요. 그 부업이 뭐냐? 자기 이해를 하는 거야. 자기 이해, 자기 깨달음. 그래서 이 부업의 대, 대명사, 인류사에 존재했던 이 부업을 제일 잘했던 분 중에 넘버원이 예수, 석가, 소크라테스 이런 분들이에요. 노자, 장자. 그럼 공자는요? 공자, 맹자는요? 공자, 맹자는 주업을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부업을 써먹은 거예요. 공자, 맹자는. 그래서 제자백가 막 돌아다니면서 나를 써줘, 나를 써줘, 나를 써줘, 나를 사용해주면은 내가 당신 나라를 부강하게 해줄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의 부업을 상품화시켜서 주업으로 써먹으신 분이 공자, 한비자 이런 분들이에요. 근데 노자는 자기의 부업을 가지고 주업으로 써먹은 사람이 아니에요. 달라요. 예수도 마찬가지고 석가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사람들이 생존을 위해서 달려갈 때 이분들은 자기를 이해하고 자기를 깨닫고 자기가 무엇을 해야만이 나도 행복하고 다른 사람들도 행복할까에 초점을 맞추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이제 예수, 예수가 하신, 하셨던 일이고, 그러면 이제까지 창세기 십이 장에서 보여줬던 아브라함은 뇌, 자기 뇌를 어디에만 써먹은 거예요? 주업에만 써먹은 거예요? 생존에만 써먹은 거예요?
음.
자기 성찰에 써먹은 거예요?
생존에만 썼죠. 생존에만 썼죠.
생존에만 써먹은 사람이에요.
음.
자기 생존에만 써먹은 사람들이 자기 성찰을 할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
그죠?
제로예요.
그죠? 그래서 짐승이라고 그러는구나.
제로, 없어요. 제로예요. 제로.
그래서 짐승이라고 그러는구나.
그렇죠. 그래서 짐승이에요. 짐승하고 똑같이 뇌를 써먹었어요.
음.
그런데 그랬던 아브라함이 십오 장 와서는 어떻게 바뀌어요?
음.
자기 성찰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아.
이건 기적이에요. 어떻게 기적이 일어났어요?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을 거치면서 거치는 그 여정을 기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우리는 기적은 한 방에 해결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성경에서는 한 방에 해결해 주지 않아요. 십이 장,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사이에서는 마치 한 방에 그냥 아들, 자손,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줄 것처럼 말씀하시지만 한 방에 안 줘요. 십이 장의 고난, 십삼 장의, 아니, 고난이 아니야. 십이 장에 자기 성찰을 할 수 있게 사건을 주시고 십이, 십삼 장, 십삼, 십사 장에 자기 성찰을 위한 사건을 주십니다. 그 사건을 통하여서 자기 성찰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면서 이제 십오 장에 비로소 하나님이 등장을 하셔요. 그러니까 십일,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하나님 음성으로만 말씀하셔요. 근데 십오 장에서는 환상 가운데 보여주십니다. 십오 장 일 절을 보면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이제는 여호와의 얼굴은 아니에요 아직까지. 근데 뭐가 임해요? 말씀이 환상 중에 임해요. 그저, 그전에는 말씀이 어디에 임했어요?
음.
그냥 자기 생각이라 자기 마음 어딘가에 일어나는 거야. 이렇게 가는 게 맞겠구나. 긴가민가 긴가민가 하고 하는데 이제 환상 중에라는 건 좀 더 구체화된 거예요.
음.
여호와의 말씀이. 그러니까 여호와의 모습부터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뭘 보여주시냐면 여호와를 생판 모르고 있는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은 여호와를 생판 몰라. 아예 몰라. 아예 몰라요. 왜 몰랐죠? 출애굽기 육 장 삼 절에 나오잖아요.
음.
출애굽기 육 장 삼 절에 나 그때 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로는 나타났으나 여호와로는 그의, 그에게 알리지 않았다라고 나오잖아요.
음.
출애굽기 육 장 삼 절에. 그러니까 여호와라는 존재를 몰랐던 거예요.
음.
근데 여호와를 생판 모르고 있었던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여호와를 알아가는지의 여정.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냥 인간 뇌의 주업에만 종사하시던 분이셔. 아브라함은 생존, 자기 생존을 위해서 마누라도 팔아먹는 놈이야. 자기 생존이 중요해. 그냥 오직 생존이야. 생존을 위해서는 마누라도 팔아먹던 인간이 생존을 위해서는 롯에게도 떠나라 라고 얘기했던 인간이, 그럴 때 그런 인간이 자기 부업, 그렇게 자기 성찰, 자아를 찾아가고 나도 행복하고 너도 행복할 수 있는 길을, 길로 들어서는데 그 길이 여호와를 만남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엘샤다이를 만남으로 인해서, 엘, 엘신을 만남으로 인해서 부업에서, 주업에서 부업을 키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뇌에 주된 기능을 이렇게 서서히, 주된 기능이 이만큼이었다면 주된 기능은 줄이고 이 부업을 이렇게 늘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여호와를 만나는 목적이에요. 여호와를 만나는 목적이 뭐라고요? 자기 성찰, 생존에 전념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예수가 뭐라고 그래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마. 그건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 아니야? 이방인이란 말이 짐승이란 말이야. 다 짐승들이 생존에만 올인하는 거 아니야? 근데 사람이 무엇으로 살아야 행복해? 서로 사랑하는 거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어, 뇌의 주된 기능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뇌의 그 부차적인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인 그 뇌의 두 번째 기능을 사용하는 거예요. 두 번째 기능을 사, 사용하라는 거예요. 예수는. 그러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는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다 입히고 먹이고 재우시고 하물며 하늘에 나는 새를 봐. 그들은 쌈지도 하지 않고 일도 하지 않고 거두지도 않고 심지도 아니하는데 너희 아버지께서 다 거두시고 먹이시고 키우시잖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너의 뇌에 그 짐승이 쓰는 뇌를 백 퍼센트 쓰지 말고 백 퍼센트 하나님이 주신 뇌의 기능을 써봐. 이게 예수의 말씀이에요. 지금 뇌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거야. 놀라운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가 그렇게 말씀하신 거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마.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게 해. 염려가 염려하게 해. 내일이 염려하게 하고 우리는 오늘 일을 행복하게 살면 돼. 오늘을. 오늘을 행복하게 살고 그 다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 아버지께서 다 허락해 주신 거야. 이제 너가 신경 써야 될 거는 여호와와 너와의 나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내가 보람되고 어떻게 나도 행복하고 너도 행복하고 어떻게 우리가 서로 화목하고 어떻게 우리가 아름다워질 수 있는지 여기에 신-, 여기에만 신경 써. 이게 예수의 말씀이에요. 이게, 이게 바로 목사의 일이에요. 목사가 해야 될 일은 행복하게 살자는 거야. 근데 뭐로 행복해요? 생존으로 행복해요? 물질로 행복해요? 그게 아니에요. 뭐로 행복하자고요? 인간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그 가치관, 하나님의 형상으로 행복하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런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여호와가 아브라함을 선택했고, 그리고 이 아브라함은 여호와와 단 한 번도 교류를 한 적도 알지도 일면, 일면 서로 만난 적도 없고 이랬던 아브라함이 어떻게 여호와를 알아가면서 행복이 뭔지 사랑이 뭔지 복음이 뭔지를 깨달아가는 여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다음에 그의 아들 이삭, 그의 아들 야곱, 그의 야곱의 아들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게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이제 그 터닝 포인트가 왔어요. 이후에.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제 환상 중에 임하였어요. 이후라는 뜻을 이제 아시겠죠? 창세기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의 그 모든 내용들을 담아서 이제 그게 담겨 있으니까 비로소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는 거예요. 이 사건이 없었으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겠습니까? 임하신들 아브라함이 이거 알겠어요? 전혀 모르는 거죠. 환상 중에 임했다라는 것은 아무리 우리가 꿈을 꾼다 하더라도 꿈을 백 퍼센트 믿어요? 안 믿잖아요. 좋은 것만 믿고 안 좋은 건 안 믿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임하더라도 나에게 내 생존에 유리한 것만 믿지 내 생존에 불편해지고 내 생존에 방해가 되는 건 버려버린다고. 그럴 거 아니에요. 여호와의 말씀이 오실 때, 우리가 복음의 말씀이 들어오실 때, 성경을 읽을 때 내 생존에 좋은 것만 선택하는 사람들은 짐승, 내 생존에 불편하더라도 행복한 길로 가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쉽죠? 누가 복음의 사람인지, 누가 하나님의 사람인지, 누가 짐승의 그 선악의 사람인지를 구분하는 건 되게 쉬워요. 이게 뇌과학자들이, 뇌과학자들이 이렇게 과학으로 확실하게 명확하게 밝혀놨어요. 자, 그러니까 십오 장 일 절부터 비로소 아브라함은 이제는 여호와의 말씀이 자기에게 임하더라도 불편하고 어렵고 생존에 정말 안 좋은 것이라도 에이, 뭐 한번 고려는 해보겠다. 이 정도 상태로 이제 바뀐 거야. 고려는 해보겠다. 완전히 바뀐 건 아니야. 왜, 왜 완전히 바뀐 건 아니에요? 한 번도 자기 마누라 팔아먹잖아. 생존을 위해서. 아비멜렉에 팔아먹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백 퍼센트 바뀐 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있잖아요. 백 퍼센트 안 바뀌어도 끝까지 한번 선택하시면 끝까지 데려가셔. 이게 하나님이야. 최영만 목사님이나 저나 하나님이 저를 선택했다라는 것은 그저 은혜 입은 자야.
네.
내가 잘 산든 못 산든 망가졌든 깨졌든 터졌든, 어제
맞습니다.
맞습니다, 목사님.
설교가 그거였어요. 은혜 입은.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목사님.
예, 은혜 입은 자예요. 그거 어떻게 해서든 데려가셔요. 그게 아버지의 능력이야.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는 돈이 없고 지위가 낮아가지고 나를 그렇게 윤택하게 못 키웠다고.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온 우주를 만드신 분이야. 한 번 선택하셨으니까 끝까지 어떻게든 이 땅에서 꽃을 피우고 갈 수 있게 해주신다고요. 나는 내 인생에 꽃을 피운 적이 없어. 이 세상 기준으로 볼 때는, 세상 기준으로 볼 때는 돈, 명예 이런 걸로 기준으로 볼 때는 난 꽃을 피운 적이 없어. 생존에서도 그렇게 뛰어난 사람도 아니야. 그런데 되돌아보니까 꽃을 너무 많이 피웠어. 아직까지 굶어 죽지 않았고, 아직까지 빚이 무슨 일억이 넘지도 않았고,
아멘.
아멘.
예, 아직까지 내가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는 그 못된 놈, 나쁜 놈 된 적도 없고, 내가 그래도 자녀를 셋이나 낳았어.
음, 음,
한 명은 물론 먼저 갔지만 또 한 명은 맨날 죽겠다고 지랄이야 지금.
음,
<laughs> 맨날 죽겠다고 지랄이야. 근데 한 명 또 우리 진영이가 또 태어났어.
음.
그런데 이렇게라도 있는 거 보니까, 아, 야, 내가 하나님에게 선물을, 아유, 또 눈물 나. 굉장히 많이 받았구나. 굉장히 많은 선물을 받았구나. 하나님은 은혜 입은 자구나.
하, 우리 집, 우리 어머니가 마흔두 살에 돌아가셨더라고요. 내가 착각하고 있어서 마흔, 마흔여섯에 돌아가셨다고. 하, 세상에 마흔두 살에 돌아가셨어, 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버지는 육십팔 세에 돌아가셨어요.
그 아버님은 그러면은 어머니 돌아가시고 혼자 사셨어요?
우리 어머니 쪽으로는 다 사십 대다.
그러면은 어머니 돌아가시고 혼자 사셨어요?
아니죠. 그동안에 뭐 여러 번 여자들 만나고 재혼하시고 그랬는데 다 망하셨어요.
아, 예. 아, 예.
다. 우리 어머니 같은 사람도 없었고 아버지 성격이 그렇게, 그렇게 보편적이고 좋은 성격이 아니야.
예.
예.
아유, 주여 아버지.
우리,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어머니 쪽으로는 사십 대에 아홉, 구남매인데 사십 대에 다섯 분이 돌아가셨어요.
아유, 주여 아버지. 아이고.
사십에. 그러니까 단명 집안이야.
아이고.
<laughs> 전부 다 간경화, 간암으로 다 돌아가셨어요.
아,
근데 내가 이제 육십이 세가 됐단 말이에요.
아, 예.
한국 나이로 육십이 세가 되니까 아, 어머니의 삶을 되돌아보면은 하, 마흔두 살에 돌아가셨는데 너무 아까워.
예. 음.
내가 결혼하는 것도 못 보고 손자 손녀들도 못 보고 고생만 고생만 하다 가셨어요.
음.
근데 그 어머니가 남겨놓은 자녀들이
음.
꽃을 피우고 있어요. 그냥 어디 가서 비단지고 남에게 손가락, 아, 손가락질 안 당하고 다 그냥 그래도 잘 살고 있어. 세속적으로 말하면은 저 여동생은 맨하탄에 집이 있어요. 제 바로 밑에 여동생.
음.
우리 막내 정다운이는 그 세계에서 또 이 연예계에서는 나름 세션으로 그냥 유명한 넘버 원은 아니지만 number two, number three 자리에서 잘하고 있어요.
음. 음.
아직도 그 활동하고 있어.
음.
저는 이제 목회하면서
음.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욕심을 다 내려놓게. 그러니까 욕심을 내려놓은 거야. 서울서 살게 되는 욕심을 내려놓으니까 여긴 남아돌아.
음.
삼내에서는. 삼내에서 제가 사례비를 지금 일월 달도 못 받았어요.
음.
이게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일월 달 지금 사 개월째 사, 사례비를 못 받았어.
음.
사례비를 못 받았는데 그래도 삼내에 내려오니까 살만해. 먹고 살만해. 아, 서울을 포기하고 삼내로 내려오게 하신 것도 지금 삼내 오 년째거든요. 이게 다 하나님 뜻이 있구나. 지나고 나면 하나님 은혜 아닌 게 없는 거예요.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야. 그러니까 나는 은혜 입은 자야. 그래서 나는 은혜, 은혜 입은 자야. 지금 뭐 내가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막 방언하고 환상 보고 음성 듣고 막 예언하고 이게 이 은혜 입은 자가 아니야. 그건 귀신 들린 자야. 그런 건. 그 귀신 들렸기 때문에 그 예언하고 뭐하고 하는 인간들 그 말로로 보세요. 은혜 입은 자로 살아가는지 귀신 들려서 사는지. 전부 다 귀신처럼 살아가고 있잖아.
맞아요, 목사님. 맞아요.
왕이 돼가지고 스스로. 예, 예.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하나도 안 보고 앉아가지고 무슨 하나도 안 보고 앉아가지고 예.
그러니까 진짜 은혜 입은 자는 네.
말씀을 안 읽어요.
그러니까요.
그것들이 지들이 말씀이야.
참. 그러니까요.
지들이 직통계시로 받은 걸 막 계속 전해줘.
맞아요, 목사님.
이, 이게 막. 그러다가 다 망해. 근데 저의 이 되도, 저의 길을 되돌아보면 아직도 이 복음을 사모하고 그 복음 안에 들어가려고 복음에 대한 갈증이 아직도 아직도 너무나도 갈증이 많이 나고 너무나도 이 복음이 그립고 복음을 더 깊이 만나고 싶고 더 깊은 곳에서 이 복음을 누리다 누리다 못해 이 복음을 막 현실화하고 싶어. 이 세상에, 이 세상에서 그런 열정을 주셨어요.
아멘. 네.
그리고 은혜 입은 자 맞다. 예, 이게 은혜 입은 자예요.
네.
이게 은혜 입은 자고 목사님도 이 은혜 입은 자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함께 나누고 이 말씀 나눌 때 행복해하는 거예요. 자, 십오 장 일 절에 이후에, 이후에라는 게 이만큼 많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아브라함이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이 이만큼 많은 걸 담겨 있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이 드디어 환상 중에 임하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이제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요 잘 보세요. 첫 번째 두려워하지 말라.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음.
두려워하지 마. 왜 두려워하지 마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엄청 이게 생존만 생각했던 사람에게 생존만 생각했던 사람에게 제일 무서운 게 뭐죠? 자기 생존의 위협을 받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떡 나타나면은 제일, 만, 제일 먼저 하나님이 임하신다. 환상으로라도 하나님이 임하시면 제일 먼저 뭐를 느껴요?
그렇죠.
생존만 생각했던 사람은
그렇죠.
죽음을 생, 죽음의 공포가 오는 거예요.
그렇죠.
왜 죽음의 공포가 왜 오죠? 아브라함이 비치면은, 비치면은 빛이 오더라도 무섭지 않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이제까지 빛으로 살았어요?
어둠이죠.
어둠으로 살았어요?
어둠이죠.
그러니까 빛이 들어오면은 이 어둠은 생존 자체의 공포를 느끼겠죠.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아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사랑이 있었어요. 자기 마누라에 대한 사랑, 롯에 대한 애정, 자기 가족에 대한 애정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어.
없었죠.
그렇죠.
근데 엄청난 사랑이 밀려오는 거야. 사랑이 뭔지도 모르는 인간이 그냥 자기 이기심으로 생존하고자 하는 욕망으로만 사는 사람에게 사랑이 확 밀려와. 그러면 이게 이거 받아야 돼 말아야 돼. 이거 받으면은 자기는 생존 방식을 다 버리면 바보, 버, 천치, 병신이 되는 건데.
음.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제가 하나님 처음 만났을 때 이거 체험했습니다. 팔십칠 년도 일월 육일 날 이제 하나님 만나는 그 체험을 할, 할 때 이 빛이 앞에 있어요. 예수의 모습으로 빛이 앞에 있어요. 이 빛이 예수라는 걸 알겠어요.
음.
그, 그 빛이, 근데 이 빛이 빛이 아니고 형식은 빛인데 모양은 빛인데 그 내용물은 사랑, 사랑, 긍휼, 온유, 애통, 의에 주리고 목마름, 마음이 청결, 마음이 가난, 그리고 오, 어떤 핍박을 받든지 간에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내야 되는 그런 빛이에요. 제가 그거, 그 앞에 섰는데 아, 행복해 하겠어요? 죽을 만치 고통스러웠겠어요.
고통스럽겠죠.
음.
죽음의 공포를 느꼈습니다. 그게 한 백만 년, 억만 년. 이 현실, 현실에서는 일 초도 안 되는 시간이었어요. 일 초에서 삼 초 사이에 다 벌어진 일인데 저는 한 일억 년, 십억 년을 경험하고 온 거예요. 그게 카이로스의 때야. 크로노스의 때가 아니라 카이로스의 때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천국도 이와 마찬가지야. 그 공포를 여기서 나는 체험했고 그것이 깨지는 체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을 저는 확실하게 체험을 했어. 목사님도 아마 체험하셨을 거예요. 두려워, 이 두려움의 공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내 앞에 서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빛 안에 이미 들어가 있다면, 빛 안에 들어가 있고 내가 이미 하나님 구조하고 같은 구조라면 전혀 두렵지가 않아. 나 하나님 구조하고 다른 구조야. 반대편의 구조에 있어. 하나님 빛이고 나는 어둠이고 하나님 선이고 나는 억이고 악이고 하나님은 긍휼이신데 나는 저주고 하나님은 자비이신데 나는 폭, 폭군이고 이러면은 이 빛이 내 앞에 있으면 두려워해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이게 아브라함의 속성이야. 두려워하지 말라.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어둠이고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악을 지금 얘기하는 거야. 두려워하지 마. 나는 내 방패, 나는 너를 지켜주는 방패야. 너를 죽이러 오는 게 아니라 너를 살려주러 오는 방패야. 이게 지금 여호와의 말씀이에요. 나는 너는 살려주는 방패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야. 아니 지금 아브라함이 무슨 상급 받을 만한 일을 했어요?
그렇죠.
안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과거, 현재, 미래까지 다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이게 하나님은 시공을 초월하신다라는 거예요.
음.
이거는 검증이 돼요? 검증이 돼요. 우리 마음은 과거, 현재, 미래 다 가지고 있어요. 우리 마음은 신기하게 나는 우리 아들이 먼저 떠났고 어머니가 어머니 떠난 지 이제 사십 년 다 돼가네.
음.
팔십팔 년도니까. 우리 아버지 삼십 년 전에 떠, 거의 이십, 이십이 년 전에 떠나셨네. 이천삼 년도에 떠나셨으니까. 우리 아들이 십 년 전에 떠났고, 와.
제가 이분들하고 다 단절돼 있다라고 생각하면 못 살아요. 특히 우리 아들하고는. 그런데 세상에 내 마음 안에는 그들과 함께 살았던, 그분들과 함께 살았던 그 기억들, 아름다운 추억들, 생생, 그전엔 저주했다니까 내 마음이 두려워가지고 어둠으로 가득 차 있었고 공포로 가득 차 있었고 분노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를 저주하고 있었어요. 내가 당신 같은 분을 만나가지고 내 이 뭐 좋은 머리를 써먹지도 못하고 서울대 가야 되는데 서울대도 못 가고 막 맨날 불평불만 아버지에 대해서. 아, 그런데 빛을 만나니까 어떻게 바뀌냐? 아버지를 용서하게 되고 나는 아버지에게 용서를 받게 돼요. 어디서요? 내 마음 안에서. 마음은 과거, 현재, 미래를 동시에 살아가요. 그러니까 마음이 깨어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녀 은혜 입은 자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마음이 시공간을 초월해요. 영이 초월하는 게 아니에요. 이 마음이, 이 마음이 십이 차원을 살아요.
음.
진짜로. 예. 놀라운 선물을 받습니다. 이 마음이란 선물이. 그러면 우리가 죽으면, 죽으면 우리 영혼이 간다. 영혼은 뭔지를 몰라. 솔직히 말해서 영혼은 개발된 거야. 인간이, 종교가 개발한 거야.
네.
신상품이야. 그건 존재하지 않는 신상이야.
음.
근데 진짜 하나님이 만드신 거는 마음이에요.
예.
이 우리는 우리가 딱 죽는 순간 뭐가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냐? 우리 마음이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요.
예. 예.
그러니까 가장 큰 상급, 아브라함이 받아야 될 가장 큰 상급은 뭐예요?
네.
마음을 선물로 받은 거예요. 마음이 깨어난 거야. 이게 할렐루야야. 이게. 그 마음이 깨어나면 마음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우리는 죽어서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 안으로 들어간다고.
음.
그게 천국이야. 마음이 깨어난 사람들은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이 마음은 나라는 속성을 다 가지고 있잖아. 나를 안 잊어버려요.
음.
근데 영혼은 영혼이 되는 순간 뭐 영혼의 실체를 잘 모르잖아요. 이렇게 사람들이 영혼을 뭐라고 그래요? 무슨 뭐 내가 이 지구상에 지구에 있었던 이 모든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내가 새롭게 거듭나고, 그거 아니에요. 그거 그건 영혼, 여, 영혼은 뭐, 영혼이 뭔지는 모르니까 지들끼리 막 갖다 붙이는 거야. 이것저것 마구마구. 마음이야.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그래서 하나님에게 받은 선물은 마음이야. 마음. 이 마음이 행복하고 마음이 기쁘고 마음이 즐겁고 마음이 재미나고 또 마음에 애통이 생기는 것도 복이야. 화인 맞은 사람들의 애통이 없어. 생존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 합리화를 시켜.
바로에게 자기 마누라를 팔아먹은, 팔아, 팔아먹었던 아브라함은 합리화를 시켜. 죄의식을 안 느껴요. 이 마음에서 죄의식이 안 느껴져. 애통이 안 느껴져. 애통이 안 느껴진다고. 긍휼함이 없어. 그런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게 서서히 생기기 시작합니다. 마음이. 이제 그 관점에서 이제 보면 돼요. 자, 좀 쉬었다 할게.
네네.
예, 화장실 좀 다녀오고요.
네, 물 좀 먹고.
예.